야사시TV.
야사시TV 이번에는 말이죠. 어, 한국 연극계 <laughs> 박정수, 김나윤 배우를 모셨습니다. 야구하면 또 김나윤 배우가 털 게 많아요.
아, 예.
예?
어, 제가요.
음.
예, 반갑습니다, 김나윤 배우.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입니다.
예, 연극, 예.
요즘 뭐, 뭐 하고, 요즘 어떤 작품 준비하세요?
아, 요즘에는 지금 소설책을 연극화시키는, 어, 제목은 한 번쯤은 내 맘대로.
음.
한 번쯤 내 마음대로.
내 맘대로, 한 번쯤은 내 맘대로.
그 제목이 굉장히 야한데.
그러니까 어.
아, 그래요?
뭐,
어, 뭐, 여자들 얘기예요. 여자들이 병실에서 어, 자기의 살아온 얘기하고, 뭐 그런 삶과 죽음에 직면해 있는 사람의 얘기도 있고, 하여튼 뭐 그런 여자들의 얘기, 그 가족의 얘기, 우리 사는 얘기, 그런 거죠. 예.
음.
음, 그 가정을 이루면서 대한민국에서 여성으로 살아가면서 겪어야 되는 그런 뭐 험난한 과정들.
예, 예. 예. 뭐 여러 케이스가 있잖아요. 돌싱도 있고, 예, 아주 현모양처도 있고, 예, 여러 가지의 여자의 인생에 대해서 같이 얘기하는 뭐 그런, 네.
네네. 네네. 네. 어, 우리 김나윤 배우는 야구 그러면 좋아하는 스포츠겠죠, 그죠? 어, 뭐 축구보다는 야구고, 축구 하는 사람들이 뭘 할지 모르겠는데 좋아해요?
예, 예, 예. 아, 축구도 좋아요.
네네.
특히 한일전 할 때 제일 재밌죠. <laughs>
아, 우리가 야- 한일전 하게 되면 야구보다는 축구가 더 치열한 이유가 뭐 있을까요?
그 야구는 한일전 경기가 많이 없어요.
아, 그렇죠.
일본과 야구 경기 중계였어 그렇지 축구 중계하고 같이 붙으면 야구가
음,
더 우세하겠죠, 그죠?
훨씬 많습니다. 예.
그렇죠.
예, 우리 야사시티비는 야구를 사랑하는 시간입니다.
네.
야구를 사랑하는 시간. <laughs> 네, 그럼 김나윤 배우는 야구 그러면 팬 특히 좋아하는 선수 있나요?
아, 요즘엔 제가 야구를 잘 안 보고요.
네.
제 학창 시절에, 예, 음, 아, 아, 아니요.
네네. 야구 선수하고 사귀었구나.
그런 적 없고요.
<laughs>
학창 시절에 이제 프로야구 막 시작할 때쯤에 제가 한, 한, 한- 한창 학생 학창 시절
네네네네. 네.
고등학교, 대학교.
저- 아 그건 그건 그건
아니 왜 나이를, 아,
아니 그럼 아니
비밀입니다.
예.
팔십이 년도 얘기하면 벌써 나이가 다 나온다니까.
팔십이 년 팔십이 년도
학창 시절이면 누구나
그렇죠. 이제 뭐,
예 그거 그게 뭐가
다 나오지.
네, 네네.
중요한가요?
예.
연극계 박정수 이러면 <laughs> 대충 나이가.
예. 박정수 선생님하고 예 나이가 비슷한 건 아니고요.
박정우, 음.
예.
예 학창 시절에 이제 특히 방학 때나 시험 기간 때 그 야구 중계를 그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음.
공부를 해야 되는데 야구 중계를 제가 공부를 많이 못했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아, 공부를 해야 되는데. 네네. 아니 사석에서는 공부 안 하고 연극했다 그러더니만 또 공부를
<laughs> 예?
지금 봐요.
하셨군요.
야구 핑계 대고 공부
어,
야구 비,
못했다고.
저 집, 도서관, 학교, 예, 세 군데만, 예,
네네. 네. 세 군데 빼고 다 다녔.
그 별명이 기찻길이었어요?
예, 아, 그 집에서 놀고 학교에서 놀고 도서관에서 놀고,
음.
예.
예, 그랬죠.
네. <laughs> 오 분 공부하고 팔십 분 쉬고.
<laughs> 그런 거죠.
<laughs> 네. 저희 야구 이제 지난번에 이제 또 나, 어, 대학로에서 또 좀 연출까지 하는 정경호 씨가 나와서 본인이 또 사회인 야구 했던 이야기를 참 재밌게 하셨는데, 우리 저 김나윤 배우는 뭐 특히 좋아하는 야구 선수 뭐 있으신가요?
예. 아, 예. 어, 저는 막 특별히, 저는 야구 어, 중계 뭐 직접 보러 가기도 하고 했지만은 저는 사실 줏대가 없어서요. 뭐 특별히 뭐 응원하는 팀이라든가 뭐 선수? 선수는 너무 많죠. 좋아하는 선수 너무 많은데 예.
음, 음.
뭐 류현진 선수도 좋아하고 예, 예.
아, 류현진 선수.
좋아하지만 예, 뭐 지금은 연기에만
네네. 그런 선수 옛날에 이광근 선수 뜨고 이럴 때 좀 대시 좀 해보지 <laughs> 그러셨어요.
이, 이런 거요. <laughs>
아, 그때 잘, 나, 잘 나가셨죠.
음, 아, 네.
뭐 그건 뭐 하여튼 집에 또 우리 또 형수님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laughs> 더 이상 그 이야기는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아, 예.
제가 진짜 탤런트하고 선 봤어요.
에?
음,
지, 리얼, 레알, 레알.
이름까지 얘기 아니에요.
예, 예.
진짜 그 전원일기에 나왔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
전원일기면 전원.
김수미 선생님.
아, 예, 예.
<laughs> 저는
그 그거를 그 중 그거를 누가 다리를 놨냐면 그 유승환 감독 승환이가 그거를 해서 그 스, 유승환 경찰서 감독이 와이프가 아름다운 갈색머리 이름 생각이 안 나네.
아, 유스, 아, 네네네.
근데 지금 돌아가셨죠?
김, 김, 금, 복, 아, 기, 음, 어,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갑자기 아, 이금복.
아, 이금복 선생님.
어, 어. 그런데 이제 일찍 여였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때 그 엠비씨 있을 때니까 그때 소개받았었죠.
네네. 네. 그 유승환 감독도 참 그 만나기 쉽지 않은, 예, 그런 또 사연이 있었네요.
그렇죠. 네.
그죠?
네.
네. 하여튼 뭐, 선, 저, 야구 선수하고는 소개팅도 안 하셨다 이거네요.
아, 그럼요.
네, 잘하셨습니다.
야, 예,
<laughs> 공부밖에 안
공부밖에 안 했으니까. <laughs>
예.
하셨으니까.
실제로 뵌 건 멀리서 본 적밖에 없습니다.
음.
네네네네. 그 한국 프로야구 발전에 큰 공헌을 하신 두 분입니다. 어, 포수 그러면 아마 아이콘처럼 떠오르는 분인데, 한 분은 헐크 이만수, 그다음에 한 분은 얼마 전에 프리미어 십이, 십이에서 감독 맡았던 김경문 감독, 두 분을 가지고 한번 난상, 어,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우리 김나윤 배우는 이만수 선생님하고 김경문 감독님하고 두 분 중에 어떤 유형의 그 선수를 좋아하십니까?
어, 일단 이만수 선수는 어우, 제가 지금도 기억해요. 팔십이 년도에 그 삼성 라이온즈 예, 첫 안타를 쳤잖아요.
네네네, 개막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첫 안타를 쳐서 이루타까지 갔는데 예, 저는 지금 그 장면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하거든요.
네. 그렇, 아, 역시 여성 팬들은 이만수 선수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 이- 원인이 뭐라고 보십니까?
일단 착실하잖아요.
아, 착실하다. 지금도 야구를 계속, 그죠?
라오스 쪽에 가서 그 이 전도사 역할을 많이 하죠. 지금 라오스에서 야구장 만들고 팀 만들고 지금 저 축구의 박항서 감독이 월남에서 하고 있지만 이만수는 만수는 지금 라오스에서 그 젊은 선수들 육성하고 있어요.
네.
네, 좋은 일 많이 합니다 지금.
네네.
네.
근데 이만수 선수는 명성에 비해서 그렇게 감독으로서는 또 많은 또 성취를 많이 못 하신 것 같아요. 그죠?
미국 나가 있었죠.
아, 시, 시카고 화이트 삭스에서 그때 에스케이로 들어오셔가지고 예, 많이 하셨는데 또 선수 때 이, 아까 말씀하셨지만 일 호 안타, 일 호 홈런, 그죠?
메이저리그 그, 이, 예, 배터리 코치 했으니까 한국에서만. 예, 그래 감독했죠. 네, 그렇죠.
그다음에 최고의 포수, 그다음에 헐크라는 별명, 그죠?
음.
힘의 상징이었죠. 뭐 어떻게 보면은
예, 보통 뭐 최초의 사나이 이렇게 많이 부르시더라고요.
최초의 사나이, 예, 맞습니다.
예. 물론 그 경기에서 졌지만, 예, 저는 아- 아직도 그분이 첫 안타를 쳤을 때, 그때 그 장면을 되게 기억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졌죠. 최강의 팀이었는데 삼성 라이온즈가 누구 때문에 지신 줄 아시죠?
예, 네.
아까 만나셨던 이종도 감독님.
아, 아, 예, 그랬군요.
네, 네, 네.
<laughs> 엠비씨 청룡.
<laughs> 엠비씨 청룡.
네네.
여기도 엠비씨 청룡.
아,
네.
네, 제가, 제가 현장에서 있었던 증인이에요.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그 또 이제 김경문 감독 그러면 또 두 사람을 이렇게 대별할 수 있는 게 한 분은 공격에 아주 탁월하셨고 김경문 감독 그러면 지장이죠.
네.
어떻게 보면 영리한 포수, 음. 수비형 포수라고 평가를 해도 되는 겁니까? 이광용 감독님.
글쎄요, 이제 고전에 조범현이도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고인이 됐지만 심재원 뭐 이런 포수들, 한문현, 이제 왜냐면 포수로서 공격형 포수는 타격이 워낙 옛날엔 포수들이 대부분 사 번 쳤어요.
아, 조범현 감독. 네.
사 번, 오 번 중심 타선인데
특히 사 번 할 수 있는 뭐 이렇게 연관성이 있습니까? 포수하고?
힘이 좋, 옛날 선수들은 힘이 좋았어요.
근데 포수를 왜 힘 좋은 사람을 하시는 이유가?
약하면은 이백오십 번을 앉았다 일어났다 해야 되는데 그거 안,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거 불펜서부터 따지면 이백오십 번 정도 앉았다 일어났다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엄청 힘들죠.
그리고 또 공, 공 빠질까봐 또 백업 일 루까지 뛰어가야 되고.
네, 그 무장 다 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게 맞다라고는 못 하는데 공격형 포수와 수비형 포수의 그 어떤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럼 김경문 감독, 이만수 감독, 이만수 감독이 뭐 어떻게 보면 포수 일 호였다고 해도 되는 건가요? 한국 프로야구의 발전을 견인한 이만수 감독.
네, 프로야구의 이론은 맞죠. 예.
그럼 김경문 감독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지만 수비형 계보를 이으셨는데 김경문 감독이 스타덤에 오르신 거는 사실 지도자로서 어, 스타덤에 오른 거 아닐까요?
예. 네, 선수 때는 조금 빨리 은퇴를 했고 삼성에 가서 또 생활도 좀 했고, 예, 그리고 이제 결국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베이징 올림픽이죠.
네네. 삼성.
전승 올림픽 우승한 건데 그때는 뭐 구단 사장들이 그냥 자리에 못 앉아 있었다고 그래요. 류현진 선수 완투시키고 그럴 때 막 말리고 그랬답니다. 남이 물건 갖다가 왜 이렇게 자꾸 쓰냐고. <laughs> 근데 이게 그 정도로다가 이제 그 감독의 어떤 그 역할은 이 배짱도 카리스마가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그 이 못 끌고 가면 사실은.
그럼 김경문 선수에서 감독으로 변신하면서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전성기를 누리셨는데 특별히 그렇게 잘할 수 있었던 계기가 어떤 계기가 있을까요?
네. 글쎄 제가 그 어, 오비 감독 시절에 이제 그 미야자키 캠프에 보통 그 선수들이 많이 하는데, 예, 저희들이 그 서-, 선수들을 아니 감독들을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보면 성격이 나와요. 독특한 게. 근데 아닌 건 죽어도 아닙니다.
아, 김경문 감독.
예, 그 스타일이 한 번 꽂히면 그냥 가요. 안 될 땐 또 안 되죠. 근데 그거를 다 이끌고 가서 그걸 뒤집어 놓는 그런 지략가들이 많아요.
음.
옛날 감독들을 보면. 근데 김경문 감독이 뭐 약기도 하지만 엄청난 어떤 이런 그 배짱을 갖고 있고 힘이 있습니다. 조금 해도.
음.
예. 예.
배짱과 뚝심.
뚝심 이제.
얼굴 생긴 건 되게 부드럽게 생기셨는데.
그러니까 굉장히 여리게 생기셨는데 의외로.
예, 그렇죠. 사람은 겉과 속은 틀린 거예요.
<laughs> 김경문 감독이 두산 베어스에서 또 엔씨로 초대 감독으로 가서 또 지금 엔씨 다이노스를 강팀으로 만들었단 말이죠.
네.
그럼 분명히 어떤 선수들 읽어내는 눈, 안목, 그다음에 경기를 또 풀어가는 지략, 이런 것들이 이만수 감독보다는 한 수 위다, 이런 말씀입니까?
네, 그렇죠. 음. 이만수 감독은 쉽게 얘기하면 글쎄 이만수 감독도 누구한테 이렇게 뭘 맡기면 코치들한테 잘 맡기는 그런 스타일인데 김경문 감독은 아예 그 운동장 자체를 안 나오는 스타일이에요. 다 맡기고.
음, 아, 좀 자율적인 야구를 할 수 있도록.
예, 그런데 이제 그런 게 사실은 코치들이 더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믿고 맡겼는데 이거밖에 못해.
아, 안 되면 그런 뭐 큰일 나는 거죠.
<laughs> 그, 그러네요.
예, 하여튼 그 내공의 힘이 굉장히 강하죠.
그게 더 무섭네요.
음.
우리 김나윤 배우는 이만수 씨하고 김경문 씨를 어, 뭐 이성으로 봤을 때 누가 더 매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 이건 너무 어려워, <laughs> 어렵죠.
여성분들은 대부분이 얼굴은 김경문,
그렇죠.
얼굴은 김, 이만수.
성격은 이만수 그렇게 얘기할 겁니다. 아마.
네네네. 하여튼 두 분이 그 포수라는 포지션에서 한국 프로야구를 분명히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킨 분은 분명한 거죠.
네.
그죠?
네.
어, 이 코너 이름처럼 절대 쌍벽인데 두 분을 능가하는 포수가 또 다른 사람이 있다면 굳이 어, 떠올린다고 하면 누가 되겠습니까? 이거는 지금 프로야구에서 그 두 분을 넘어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분.
현재 현재 박경완이 있잖아요.
아, 박경완 선수.
지금 프로야구 생긴 이래에
네네.
한문열이라는 그 머리 좋은 롯데 포수도 있고 제일교포였던 김무종 해태, 그다음에 뭐 삼미의 김진우 뭐 이런 뭐 엠비씨 청룡의 김용훈, 예, 예, 그 이제 별명이 식인종인데 <laughs> 예, 그 사람도 이제 고인이 됐어요.
롯데, 예. 김무종 선수. 네네. 김용운 선수. 예.
근데 심재원 뭐 이런 좋은 포수들이 많은데 지금 제 기억으로는 그 당시보다 야구가 조금 한 단계 올라와서 가장 포수, 그러니까 때리는 거, 그다음에 수비 이런 거 다 양쪽에 겸비한 거는 역시 박경완이가 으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요.
네네. 수비 박경완 선수.
지금 최고의 포수로 돼 있죠.
네. 네.
예.
네네네네. 그러십니다. 포수가 참 힘든 포지션인데 또 이광근 의원 투수할 때 보면 투수하고 포수하고의 호흡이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게 일반인들을 저희들 볼 때는 대체 어떤 그 배터리 코치가 어떤 걸 주로 중점을 두고 훈련을 시키거나 뭐 경기를 풀어가는 제일 중요한 요소로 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보통 경기 전에 그 음, 만약에 오 일 있다 선발이라 그러면 그 상대 팀이 선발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잖아요.
네네. 네네.
그럼 그 팀 타자들에 대한 어떤 그 데이터가 이만큼이 와요, 종이로.
네. 음.
그럼 피차는 이제 투수는 그걸 보고 먼저 번에 그러니까 그 전에 대, 상대했을 때 몇 번째 공 변하고 뭐를 쳤다 어디 안타 맞았다 이게 다 나오거든요. 그걸 머릿속에 다 갖고 들어가는 거예요. 포수도 역시 다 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포수하고 이렇게 봤을 때 눈만 딱 보면 아 이번에 무슨 공을 던져야겠다는 게 해답이 딱 나와요. 그러니까 비디오를 틀어놓고 앉아서 둘이서 그걸 보, 보는 거죠. 봐서 뭐가 실투가 돼서 맞았고 안 맞았고 이게 분석이 돼서 경기에 들어가면 각인시키는 겁니다. 그걸 맞았던 코스는 죽어도 안 줘야 된다는 거.
음. 음.
뭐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뭐 정보니까요. 일단 그, 그동안 쌓여져 있던 게 있기 때문에 타자들에 대한 어떤 분석은 뭐 다 하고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눈만 봐도 벌써 알죠.
그 옛날에 헐크 이만수 선수 같은 경우는 뭐 이종도 선생님이나 우리 이광근 위원님하고 같은 시대에 야구를 하셨는데 타석에 서면 뭐라고 계속 소리를 치고 말을 그렇게 많이 하는 장면이 화-, 카메라에 잡히거든요.
음. 네.
그 주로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그래서 만돌이에요, 별명이.
만돌이.
예. 그런데 내가 그래서 혼났는데 후배이긴 하지만 타자가 들어가면요 그냥 그 말하는 것 때문에 투수한테 집중이 안 돼요.
네네. 네네.
하도 떠들어대가지고 어저께 뭐 했어, 뭐 이따가 끝나면 어디 갈 거야, 뭐 이런 것까지 다 얘기해.
음. 아, 공 받으면서.
던지면서.
아,
그 스승이 누구냐? 정동진 감독입니다.
아,
옛날 삼성 감독, 그 대구 상고 출신, 그냥 똑같이 이걸.
아, 정도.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집중력을 분산시키는 그런 역할을.
예, 잠시 그러면 타자들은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그래서 내가 방망이 갖고 갔는데 방망이 이렇게 툭 뒤로 뒤 조용히 하라고.
<laughs>
음.
그런 게 화면에 안 잡혀서 그렇지. 계속 떠들어요.
아, 계속 그냥 뭐, 너 못 친다 뭐 이러면서.
네.
근데 이렇게 야지를 넣는다 그러나요? 그런 건 하지 않고 그냥 주변적인 이야기를.
아, 이렇게 아, 야주 주면 안 되죠. 근데 이번에 변화구인데 어떤 거 칠래?
네.
뭐 빠른 거 줄까? 바깥쪽 줄까? 이게 뭐 사람 헷갈리는 거니까.
어, 네.
누가 왔는데 어쩌고 저쩌고.
야구 중계 볼 땐 그런 게 잘 안 들리고 전 저는 아, 그 그 그 뭐지 그 그 그 그 소리 지르는 거
안 보이죠. 근데 마스크 써서 안 보이는데 계속 하루 종일 떠들어. 하루 종일
음.
헐크처럼 정말 소리 지르는 거는 전 본 적이 있어요.
네.
화이팅이죠.
그래요.
예, 예. 아
네, 맞아요.
예.
이러면서 예, 그 영향을 받아서 이게 타자가 영향을 받아서 뭐 이렇게 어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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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기에 눌리는 거죠, 뭐.
지금은 그 포수들의 역할이라는 게 그 투수나 전체적인 그 야전사령관이죠.
네.
여덟 명을 다 앞에다 놓고 진두지휘를 해야 되니까 수비 포지션까지 다 사인 나는 거. 그래서 또 사인을 내는데 그 호, 화이팅을 내지 않았으면 옛날에 혼났어요.
음.
아,
그래서 선수들이 중간쯤 가면 약간 집중력도 흐트러지고 뭐 이럴 때 포수가 마스크 벗고 화이팅을 하면 다 소리 지르면 그러면 탁 이렇게 집중이 되죠.
네네. 단합되는.
예, 그래서 포수의 역할이 굉장히 컸죠.
네. 김경문 감독님하고 뭐 얽혀있는 재미난 뭐 야사 없습니까?
있습니다.
네.
있는데 그거를 얘기를 그 김경문 감독이 포도주 매니아예요.
야사시 티비는 그걸 잘해야 됩니다. 포도주요.
포도주. 하, 진짜 좋아합니다.
아, 역시 또 생긴 대로 고, 고품, 고품 있게.
예, 그런데 모 주류회사에서 나온 마지막 자가 앙이에요, 앙. 그 포도주.
아, 예, 있었죠. 예, 예.
그걸 밤새도록 먹었는데 이렇게 보면 깨진 것까지 굴러댕기까지 스물 몇 병이더라고요. 삼십 병 정도.
혼자서.
와. 한잔 이제. 같이 먹었죠, 같이.
아, 같이 먹었는데 그래도 삼십 병. 정말 대단한 포도주 광이군요.
그 여기 올림픽 공원인가요? 저기 강동구에다가 포도주 전문점 냈어요.
네네.
그 레스토랑. <laughs> 근데 지금은 안 합니다. 예, 이제 확 가는 바람에 안 하는데 그 포도주 매니아 때문에 그거 와인 전문점을 냈어요.
얼마나 좋아했으면 아예 식당을 <laughs> 와인 전문점. 어, 재밌는 이야기네요, 그거.
음.
네.
야구를 사랑하는 시간, 야사시TV.